이렇게 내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뒤쪽은 따로 제가 받아서 막 추출해서 이건 마셔보는 걸로 하고, 이때는 보시는 것처럼 저장 한계량까지 완전히 채워주세요. 그리고 TDS 엄청 높겠죠. 네. 어떤 의도를 가지고 추출을 하면 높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 이야기를 우리 쌤들에게 이제 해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 콩이 가지고 있는 요게 위가 TDS예요. 의도를 가지고 진하게 추출해서 쌤들이 그걸 마셔보면 한 잔에 한 방울에, 커피 한 방울에서도 감동할 수 있는 재미가 있어요. 네. 이제 어떤 세미나라던가 우리 쌤들과 대화 과정에서 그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하는 얘기예요. 커피를 많이 마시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많이 추출하시면 돼요. 이렇게 뒤까지 다 추출해서 마시면 됩니다. 그런데 한 방울에, 최고의 한 방울에 한 잔의 커피를 마시고 싶다면 저는 이런 걸 권하지 않습니다. 정말 진한 한 방울에, 또 흔들다 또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laughs> 엘소코로네요, 진짜. 이렇게 달 수도 있나요? 그러면서 이렇게 달콤한 달고나 같으면서도 스모키하고 짠 듯이 이렇게 달 수가 있나요? 그럼 이 한 잔을 마셨을 때 이 커피의 그 만족도라는 건 그게 끝난 거죠. 이런 커피의 만족도는. 요 커피랑 좀 비슷하게 나왔던 커피가 요거 아주 질 좋거든요. 지금 이 커피 이런 질감 매우 좋거든요. 근데 앞쪽 산미를 잡아보진 않았지만, 이 바디에서 나오는 이 엄청난 이런 그 단맛과 짠맛, 그리고 입안에 쫙 감싸는 그런 스모키함 다 갖춘 이런 커피들이, 카구모도 그래요. 카구모. 네, 그래서 제가 공동구매 진행한 콩 있잖아요. 그런 콩이 없어요. 찾아보면. 쌤들 그런 콩 많을 것 같잖아요. 어떤 그 콩이 그런 맛을 뭐 찾으면 많이 있을 거야. 다 안 그래요. 진짜 안 그렇습니다. 이 바디가 나온다는 건 그냥 단순히 깊이 볶아서 바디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입안에 쫙쫙 감기는 이런 감칠맛과 이런 달달함은 그냥 혓바닥에 딱 달라붙고 치아 사이사이에 꽉 껴서 음미하게 돼요. 마시고 나서도. 한 번에 많은 양을 조금 조금씩 아껴 먹고 싶은 커피? 조금 조금씩 아껴서 마시고 싶은 그런 커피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커피가 요 근래, 요거는 이제 카구모랑 비슷해요. 정말 비슷합니다. 카구모하고 요 엘 소코로, 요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요 커피 쌤들 이런 거는 사서 마셔도 됩니다. 다른 거는 추천할 때 조심스러운 게 있어요. 왜냐면 마니아적 취향을 갖고 있는 콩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약간 한쪽에 치우치는 콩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냥 마치 여기 설탕을 좀 넣어놓은 것 같이 이렇게 나오는 콩들, 진짜 달고나 그 자체, 이런 콩 많지 않아요. 네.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뒤쪽은 이제 요거는 뭐냐면 이 뒤쪽에 나온 커피는 이렇게 물에 풀어서, 그냥 한번 살짝 마셔볼게요. 맛에서는 부드러운 여운이고, 이렇게 닫아놓은 상태에서는 은근히 우디한 향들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시고 그걸 날린 상태에서 물에 풀어서 마셔보면 맛있죠. 편안한 맛이죠. 다만 이 커피는 이 원액이 주는